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23장 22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에스겔서 23장 22절에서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기로 하겠습니다. 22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내용은 어제 내용 23장 앞부분과 연결이 되는 내용입니다. 언니 오할라가, 즉 사마리아죠. 북이스라엘이죠. 그들이 음행함으로 앗수르에 의하여서 멸망했듯이 그 동생 오홀리바, 예루살렘이죠. 남유다도 자신들이 연애하고 사모했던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한번 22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2절 시작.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이 남유다가 사랑하다가 싫어한 자들, 처음에 좋아하다가 연애하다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배반한 이 남유다가 의지했던 그 바벨론을 하나님 어떻게 하신대요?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이 남유다를 치게 하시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충동하여 이 남유다, 이 오홀리바를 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오홀리바, 곧 남유다가 그렇게 사모했던 바벨론에게 이들의 재판을 맡기시고 이 바벨론은 남유다를 그들의 법대로 재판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질투하셔서 이 남유다를, 오홀리바를 바벨론의 손에 넘기신 것입니다. 이 바벨론이 오홀리바에게 무슨 짓을 행합니까? 그 내용이 25절, 26절 나오는데요. 한번 제가 25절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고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26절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그 25절에 보니까 코와 귀를 깎아버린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코와 귀를 깎아버린다, 잘라버린다는 말이잖아요.
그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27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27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왜 그렇게까지 심하게 하십니까? 무엇을 그치게 하고 무엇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까? 애굽에서의 행음과 애굽을 기억하는 것을 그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애굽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시려는 의도입니다. 애굽을 향하여 눈을 들지 못하게 하려고 오홀리아의 코와 귀를 자른 것입니다. 코가 잘린 여인, 귀가 잘린 여인이 다른 남자를 쳐다볼 수 있겠습니까? 수치스러워서 볼 수 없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오홀리바로 다시는 다른 남편을 쳐다보지 못하게 하시려고 이렇게까지 하신 것으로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번 35절 읽겠습니다. 35절 시작. 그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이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이 이 바벨론을 충동하여 부르셔서 이 남유다 오홀리바를 징계하신 것입니까? 그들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내 등 뒤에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억력의 문제가 아니라 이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단절한 것입니다. 무엇을 위하여서? 다른 남편과 연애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등 뒤에 버린 것은 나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밀어내는 것입니다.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뭐하는 것입니까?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남유다 오홀리바의 죄악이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25절에 나오죠. 이 질투는 그만큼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의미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를 그 등 뒤에 버리게 되면 반드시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까? 그들이 징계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세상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사랑한, 그 사랑한 세상으로 인하여 어떻게 됩니까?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30절 보십시오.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 잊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30절 다 같이 시작. 내가 이같이 당할 것은 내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게 되고 그 우상들로 자신을 더럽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뭡니까? 영적 간음이죠. 영적 간음. 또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하나님을 등 뒤에 버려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고통의 잔을 마시게 됩니다. 고통의 잔. 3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 시작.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내가 내 형 누굽니까? 오홀라지요. 그 오홀라가 북이스라엘이 음행의 길로 행하였기에 그들이 어떤 잔을 마셨습니까? 하나님의 징계의 잔을 마시게 됐는데 그 잔을 오홀리바, 이 예루살렘에게도 하나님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31절부터 34절에 보면요, 이 잔이라는 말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잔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오홀리바, 곧 예루살렘이 받아야 하는 잔은, 받아야 할 잔이 어떤 잔입니까? 33절 한번 보세요. 시작. 내가 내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어떤 잔입니까? 놀람과 패망의 잔을 그들이 마시게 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빨리 돌이키라는 말씀이잖아요. 35절 마지막 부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뭘 말씀하십니까? 마지막 부분에 보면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라 라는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네 음행과 네 음란의 죄를 너희가 담당하라.
이 음행의 죄를 담당할 수 있는 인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물론 그 음행으로 인하여서 징계를 받죠. 고통을 당하지요. 하나님의 언약적 심판을 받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 음행의 죄를 우리가 다 담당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이 음행의 죄를 궁극적으로 담당해 주시는 것입니까? 이사야서 53장 6절 한번 제가 읽어드리게 들어보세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에게. 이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우리의 모든 죄악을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그에게 담당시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마셔야 할 그 진노와 심판의 잔을 대신 마심으로 십자가의 대속의 죽임을 당하심으로 우리 구원을 얻게 된 거잖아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이런 기도를 하신 거 기억하시죠? 누가복음 22장 42절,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이 잔이 어떤 잔이었습니까? 원래는 우리가 마셔야 할 그 진노의 잔이었잖아요. 그 심판의 잔이었잖아요. 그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구하셨으나 결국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원하시는 대로 그 잔을 어떻게 해요? 본인이 스스로 받으시고 마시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는 주 안에서 진노와 패망의 잔이 아니라 축복의 잔, 생명의 잔, 은혜의 잔을 받게 된 복된 자들입니다. 이번 주일도 우리의 이 잔을 나눌 것입니다. 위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받을 이 잔이, 우리가 마실 이 잔이 어떤 잔인지 잘 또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성찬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116편 12절 13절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구원의 잔을 든다, 여호와 이름을 부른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잔을 든다는 것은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clears throat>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의지하고 그를 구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구원의 잔을 들고 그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얼굴을 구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진노의 잔을 마심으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임을 당하신 우리 주님을 기억하고 그 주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우리 앞에 모시고 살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지켜주시기를 기도하고 우리가 주 안에서 받게 된 이 축복의 잔, 생명의 잔, 이 은혜의 잔을 우리가 기쁨으로 마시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구원의 잔을 높이 들고 여호와 이름을 믿음으로 부르며 그를 구하고 그를 의지하고 그를 사랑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주께로 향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믿음으로 간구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더하시며 예비하신 그 주의 놀라운 은혜를 소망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